예, 눈 뜨자마자, 아, 오늘은 밥이 아니에요. 오늘 눈 뜨자마자 밥이 아니야. 그 저번에 마사지 받았던 그 헬스랜드 왔습니다. 아, 이게 진짜, 와, 이게 여기 진짜 잘해. 와, 사기야, 사기. Hello. 아, 마사지 받고 밥 먹으러 여기 왔는데 줄이 와 엄청 길어. 스스로 갔다가 한번 해야. 아까 전에 미슐랭 맛집 갔다가 거기 너무 줄이 길어가지고 어 저번에 갔다가 맛있었던 그 초밥집을 한번 회전 초밥집을 가려고 지금 그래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뭐 할지 모르겠어요. 예. 사실 이제 오늘이랑 내일까지밖에 안 남았는데 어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마사지 받고 지금 뭐 어제는 발 마사지 진짜 너무 좋았었는데 왜 이렇게 안 좋지 오늘은? 그 마사지를 받았는데도 이게 확실히 마사지라는 게 사람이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이 사마사가 좀 심한 것 같아요. 그래도 저번에 갔던 그 거기보다는 좀 더 한산한 것 같아. 훨씬. 그러면 그렇다면 웨이팅이 좀 적다는 거겠지? 가볼게요. 여기 웨이팅이 없습니다. 좋아요. 아. 오케이, thank you. 그래도 여기 메뉴판에 또 한글로 이렇게 다 써있어요. 보면 메뉴판에 이렇게 돼 있고 리미티드 스페셜 종류가 되게 다양해요. 보면서 이렇게 그림이 있어가지고 좀 편하긴 해. 사실 영어도 있지만. Excuse me? 형 왔어요 여기. 저렇게 위에 이렇게 와요. 와. 맞아, 여기는 밥에 와사비가 안 들어가 있어요. 밥에 와사비가 안 들어가 있어가지고 와사비를 원하면 개인적으로 다시 주문을 해야 하긴 해야 돼요. 난 처음에 그것도 모르고 그냥 열심히 그냥 열심히. 음, 이거는 우니랑 연어 그리고 게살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데 음, 이건 여기 놓겠습니다. 음. 이건 새우장 같아요. 새우장. <clears throat> 새우장에 연어 이렇게 다 올려가지고.
아, 뭐 끊임없이 시킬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참치, 연어 삼 종, 밥 미니. 솔직히 초밥 먹을 때 설명을 기대하지 마세요. 그냥 맛있거든요. 관자. 관자. 어때요, 형은 여기?
뭔가 살짝 투박한데 맛있어. 근데 생긴 거는
음. 그냥, 아, 우리도 우리 그 막 옛날에 무한리필 초밥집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어,
그런 비주얼이거든요. 근데 먹으면 그 비주얼이 아니야.
어, 맛있어. 그 냉동 느낌 아니야.
<laughs> 어, 어,
냉동했다 막 해동해가지고 다 해서 올리는 거 있잖아. 그 결혼식장 가면 있는.
음. 한국에는 요즘 막 싼 초밥집 많이 생겨가지고 있는데 어, 맛있어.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그거야. 한국은 막 퓨, 퓨전식으로 해가지고 막 소스도 많이 올리고 이러면서 하는데 여기는 진짜 오리지널.
응. 내가 너 따라 먹다가 <laughs> 지금
<laughs> 저 그래서 천천히 시켰어요. 저는 혹시 형이 남기려고 남기면 내가 다 먹으려고 그냥.
진짜? 와,
왜냐면 저도 처음 왔을 때 좀 많이 버겁게 먹긴 했거든요.
응.
스무 접시 먹었거든요.
와.
근데 이게 답답하잖아요. 안 나오니까. 여기 거 먹긴 좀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막 누르니까 어 진짜 다 먹은 것 같다 했는데 계속 나오는 거야. 그래서 요번에 좀 어, 그게 느리잖아요.
아, 그걸 조심해야 되네.
이게 또 상권 애들이 머리를 쓴 것 같아. 여기는 한 번쯤은 진짜 다시 와도 괜찮은 데 같아요. 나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한 육 일, 오 일 이렇게 있다 보면 사실 방콕 태, 팟타이 먹고 맨날 똑같은 것만 계속 먹다 보면 어느 순간 다른 음식 땡겨요. 그럼 이 초밥도 먹고 아니면 피자 같은 것도 먹고 현지화돼 있는 음식을 먹으면 그것도 난 되게 맛있는 여행이지 않을까.
너 따라 먹으면 안 되겠어. 아우, 야, 너, 너 속도 맞춰서 먹으려고 하니까.
내가 혼자 먹어요. 음. 오, 갓 튀겼어 나와. 냄새랑 향 그 딱 지금 바로 나오네요.
진짜? 응, 바로 튀긴 거야.
어, 바로. 아, 난 튀김은 좀 별로다. 아니, 참치 삼 종. 입니다. 오늘도 하나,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아, 열여덟 접시.
ร้อยห้าสิบสองบาทค่ะ เป็นการชนะ งานขอบคุณค่ะ
이렇게 주면 이걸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귀여운 일을 주면
ลูกค้านะคะหนึ่งพันสี่ร้อยห้าสิบสองบาทค่ะ
이렇게 해서 천사백오십이 바트 먹은 거예요, 총. 어, 일단 배불러. 밥 먹고 또 이제 몰라요, 어디 갈지 모르는데 집 갈라고 지하철 탑니다. 일단 낮에 너무 더워서 뭘 못하겠어. 딱 얼음이랑 진짜 수박만 딱 넣습니다.
ขอบคุณนะคะ
어, 달고 그냥 진짜 수박하고 수박하고 얼음만 넣었잖아요.
알아.
근데 되게 달아. 진짜 역시 맛있어. 방에서 이제 좀 쉬다가 어, 푸팟퐁커리 먹으러 갑니다. 진짜 먹어야지. 나의 소울 푸드. 도착했습니다. 어, 한글로도 돼 있어요. 메뉴가. 아니, 메뉴가 아니고 그 가게 간판 같은 썬, 썬 뭐시기 포차인데. Hello. 나왔습니다. 게살볶음밥 그리고 나의 사랑 푸팟퐁커리. 음, 소프트 쉘로 시켰어요. 한번 먹어볼까요? 어, 미슐랭, 미슐랭 집이라니까 또 이게 소프트 쉘이에요 또. <clears throat> 아, 목이 좀 잠기네 이제. 소프트 쉘은 그 살짝 튀긴 게라서 그냥 바로 먹을 수 있는 말랑말랑한. 음, 음, 너무 좀 기름진데? 그, 음, 그 게살량이 좀 너무, 그러니까 게향이 좀 적어. 뭐지, 음식이 좀 너무 따로 노는데 맛이? 나는 개인적으로 너무 별, 별론데? 이게 왜 맛있지? 너무 기름진데? 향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 그냥 기름지기만 해. 근데 처음 영해에서 노, 노스이스트 가가지고 소프트 쉘을 먹었을 때는 진짜 맛있게 먹고 되게 그 기름진 걸 잘 잡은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진짜 기름만 줘가지고 니글거려 지금 벌써. 원래 거의 먹을 때 다 먹을 때쯤 아 김치 먹고 싶다 이런 생각 드는데 얘는 딱 한 수저 딱 먹자마자 아 김치 씨 딱 그 느낌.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는 불호인 것 같아요. 뭐 다른 음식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좀 대표적으로 나, 저는 여행 오면 이거 많이 먹으니까. 근데 어, 나는 좀 불호야. 진짜 이게 영화든 뭐든 다 개인의 역량이잖아요. 본인들이 느끼는 거니까. 그리고 음식도 또 그 부분 중에 하나고 여행도 그렇고 그런 상황에서 나는 여기는 안 온다. 음, 진짜 난 추천하지 않아요. 네, 여기까지 왔는데 뭐 사실 안 왔으면 또 모르는 거니까.